뒤치도 한 명 생각해야 돼.
어, 나 죽겠네.
아이고, 서른했다.
와, 뭐야, 마마니 존나 잘하는데?
예술인데?
와, 뭐야?
이거 우리 할만하다. 저쪽 대가리 큰 캐릭터 했거든?
맞긴 해.
할만해.
케이오 대가리 좀 커.
우리는 턱이 V자라 턱 라인은 잘 안 맞는단 말이야.
아, 나 근데
오, 칼 개멋있어.
칼부터 크게 차이가 나네.
와, 칼 깐진데?
와, 둘 다 칼.
미쳤네 저거.
지금 나가면 돼요?
오, 뭐야? 뭐야?
오.
오! 아, 에임 좋네.
아, 이제 알았다.
뭐야?
야, one tap 뭐야?
근데 나 벌써 헤드라인 까먹음. <laughs> 우리가 어디냐?
그리고 또 one tap 내시는 거 아니야?
<laughs>
35초 해도 되겠는데?
카페에서 마실 거 시켰나 본데. 또로로로 소리.
자, 준비하시고 시작.
Go go. 와! 이거 뭐야?
점프 뭐야? 아니 점프.
이거 약간 wide jump peeking인가 이건? 오.
왜 안 나와?
피킹. 이것도 피킹. 피킹.
깜짝이.
오, 심리적.
평화협정
오, 뭐야?
<laughs> 나도.
이해가 있긴 해.
아니 개구리가 한 마리 있어.
<laughs> 아니 뭐야?
와.
템템버린 우승.
이거랑 점대랑 팀 뽑자.
맵은 이제 이 맵도 템템이 고르기로 했어.
아니, 어? 내가 골라? 이쁘가 골라야 되지 않나? 내가 팀을 먼저.
아니야, 내가 졌는 걸.
아니
둘 다 고르기로 했어 이긴 사람이.
그러면은 헤이븐 하죠 그냥.
오케이. 자, 간다.
가자.
오케이.
하나, 둘,
하나, 둘, 셋. 왼쪽 위에 하나 있다.
백사. 나 이거 오른쪽 백.
아우.
백사텔, 백사텔.
어구야.
나이스.
나이스.
아, 피를 못 본다. 저 힐 되나요?
아, 당연.
야미. Garage에 그거 있고.
나 이거 뒤에 가서 뒤에 오는 척.
오케이, 뒤치 봐주세요. 하나 더 짤.
나이스.
얼음 깔끔지네.
어, 소바 필! 완전 필.
오멘도 거기 있어?
네, 오멘도
CT 하나, CT 하나. 오멘 백사. 라스트 백사. 나이스.
나이스. 안 죽었다. 나이스.
잘하네. 이제부터 진짜 싸움은 오퍼 나오고서 체임버 싸움이긴 해.
개꿀잼 포인트거든.
재밌겠다. 오늘 그러면은 저번에는 눈꽃님이랑 손절하고 오늘은 템팅님이랑 <laughs> 손절하는 건가?
<laughs> 양띵으로 하나씩 그 싹 잘라내는 거야, 형?
야, 너무 그냥 막 가는 거 아니야?
어?
우와, garage. Garage랑 C. 야, 잘 쏘는데?
야, 템템님이 그냥 다 썰었는데.
야, 개 잘했는데?
뒤에.
이거 좋은데, 좋은데, 좋은데? C 가도 되겠는데?
여기 여기. Garage.
뺑, 뺑.
Garage.
총 먹어, 총 먹어.
어? 뭐야, 계속 숨어 있었어?
가자, 가자, 가자.
만능이 우리 정원 쪽?
설하자.
오, wow, man.
뒤치도 한 명 생각해야 돼?
나 죽겠네?
아이고, 서른했다. 소바 뒤치 조심.
아, 까비.
아유.
와, 뭐야, 마마니 존나 잘하는데?
예술인데?
와, 뭐야.
그래서 잘한다고 했잖아.
아니, 폭탄이 벌써 나와?
차 있다니까.
아니, 폭탄이 너무 야무져. 폭탄 kill 뭐야.
아까부터 폭탄 다 맞추는데?
그러니까. 안 되겠다.
정확히 알고 하는 것 같은데.
이제부터 시작이야.
떴다. 오퍼 싸움 들어간다.
오퍼 싸움이다. 형, 내가 어떻게 도발해줘?
아니야.
C롱으로 와라.
CT 많이 많이, CT 많이 많이.
와! 백사. Last CT, CT.
총 아껴, 총 아껴.
아, 까비, 까비.
여기는 내가 볼게.
아니야, 레이나 잘 해줬어.
장치 작동 중단.
Nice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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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다.
죽어버렸네.
레이즈 존나 잘하는데?
그니까.
괜찮아. 라운드는 우리가 땄어. Nice.
그 B 위에
쇼 조심, 쇼 조심, 쇼 조심, 쇼 조심.
알아서 내려.
Last KO.
Nice.
우리가 친구 사이는 아니잖아.
A 커넥이 하나.
잘 가라 형제야.
Nice. Nice.
오, 갖고.
어우.
앞에 앞에 바로 앞에.
쇼 조심해. 쇼.
Nice. 컷.
이거 heaven 오퍼, heaven 오퍼.
Garage인가 저기가?
Heaven heaven.
Heaven heaven.
Heaven 오퍼, heaven.
오케이, nice.
Nice.
오퍼 먹어줄까?
오퍼? 먹어줘.
안 먹어지는데?
<laughs> 확인.
안 먹어지는데?
Nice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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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니 무슨 각폭이.
백사 하나, 백사. 형 폭탄이야, 조심해.
레지궁.
아, 시간 벌기야, 시간 벌기.
아이고.
까비.
까비, 까비. 어쩔 수 없다 이건. 이건 어쩔 수 없다.
와, 각폭 너무 야무져.
와우.
아, 까비.
까비 까비. 주는 라운드 주는 라운드.
오케이.
좋았다.
어떻게 몇 명 따고 와?
다섯.
바라지 쪽 내가 계속 더 깐다?
다 따줘.
다섯이요?
예. 에이스 몰라요?
확인 확인 확인. 불타는 에이스. 응? 어, 쇼 조심 쇼 조심. 나이스.
나이스.
좋았다.
잘했다 잘했다.
한명 피킹. 나이스.
나이스. 체임버 트라이. 라스트 메인이야. 한 명 해체하고.
한 명 해체.
해제 한 명하고 봐줘야지 봐줘야지.
봐줘 봐줘. 몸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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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몸대.
몸대 몸대. 나 몸대.
나이스 나이스 나이스. 화살 안 나.
나이스.
나이스.
야, 이춘향 당신의 희생을 기억하겠습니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화가 저기네.
혼자 달린 거.
칼전?
롱에 아까 같이 있었었는데 오멘이.
칼전?
칼전?
나고 총 쏴 그냥.
어? 바라디 사운드 같은데?
하고 총 쏴 그냥 이래버리네.
어, 칼전 난다. 어, 이겼다 칼전.
나이스.
수비팀 승리.
좋았다.
근데 확실히 마마 잘한다.
아, 그니까 레이스 잘하시네.
잘한다 하면은 자기 못한대. <laughs> 누가 봐도 잘한다.
핑맨이랑 동급인데?
아, 근데 많이 많이 개 잘하는데? 1tier인데 거의?
아니 근데 마마도 마마인데 템철TV한테 저 병 느꼈거든요?
네?
뭐래 뭐래, 뽀록으로 두 번 잡은 거 말곤 내가 다
아니 헤드 one tap 어떻게 하는 거임?
몰라, 내가 그런 짓을 했다고? <laughs> 기억 안 나.
약간 마만이 약간 레이즈의 정점인데?
아,
일단 저희가 레이즈 폭탄을 맞고 시작해요.
저희가 각폭을 엄청 잘 쓰시는데?